양주 옥정 신도시는 삶의 여유가 있는 휴먼 스케일의 도시답게 양주 옥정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가 가지는 장점을 살펴보면 자연을 존중하고 사계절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단지를 구현하고자 주변 환경과 더불어 조화롭게 설계하는 것이 포인트였습니다.
양주 옥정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는 일단 두 개의 단지에 대한 그 네 개의 마을 컨셉을 갖고 있어요. 남북으로 한 블록씩 해서 각자의 그 테마 특성에 맞게끔 계획을 했죠. 전체 이천사백칠십사 세대고요. 일 블록 같은 경우는 천이백사십육 세대, 이 블록 같은 경우는 이제 천이백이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저희 외경 단지 주동이나 이런 외경 모양은 T자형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좌측 도로변과 우측 도로변에서 보이는 그 view를, view를 위해서 보통 삼 단계로 구별을 합니다. 위부터 아래까지는 기단부, 중앙부, 옥탑부로 구성되어 있고요. 강조동, 보조동, 일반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강조동 같은 경우는 이제 풍경채 특색을 살려서 우리가 이제 간 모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거기에 풍경채 로고가 들어가면서 이제 웅장함을 더했고요. 일반동인 형태를 띠면서 강조동에서 이제 약간 변화를 준 이제 보조동 형식으로 해서 총 세 가지 타입으로 해서 단조로움을 피하고 일단 좀 변화를 주는 그렇게 컨셉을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양주 옥정 신도시 뭐 제일 풍경채 레이크시티는 기존에 뭐 말 그대로 이제 풍경채라는 서로 이제 풍경을 이제 보고 저희 컨셉도 약간 그런 측면에서 옥정 신도시 힐링할 수 있는 풍경과 이런 걸 사색할 수 있는 공간들과 서로 서로 이제 연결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체험으로써 풍경채란 이미지하고도 좀 맞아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무나 설계 못하죠. 아마 양주 옥정에서 단일 단지로는 뭐 제일 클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각계 분리된 단지라도 천이백 세대가 넘기 때문에 충분히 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연스럽게 동서측의 데크층, 그러니까 레벨 차이가 형성되기 때문에 수직 생활 뭐 보행로 사백 미터를 가면서 거기가 이제 학교 가는 길까지 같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부분에다가 이제 네 가지 테마를 줬어요. Culture, edu, 커뮤니티, 스포츠. 일단 단지 설계의 그 가장 큰 그 주안점 중에는 일단 비상차로 말고는 차량이 이제 전 백 퍼센트 그 지하 주차장으로 계획이 돼 있습니다. 단지 환경에서는 어차피 차량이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어린이 보행에서는 충분히 뭐 메리트가 있다고 여겨집니다.
양주 옥정 레이크시티는 행복이다. 아이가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아이도 행복하고 부모도 행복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름다운 곳, 음, 편안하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조금 대단지라 나한테 큰 힘들지 않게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.
전 세대가 그 남동 남서를 바라봐서 그 일단은 뭐 일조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우수하고요. 저희가 그 단위 세대 특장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면 개방을 그 이번에 도입을 많이 했습니다. 그 백일 타입이라든지 뭐 칠사, 팔사까지 해서, 그래서 삼면 개방의 비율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. 그 삼면 개방이 차지하는 장점은 뭐냐면, 일단 기본적으로 북쪽과 남쪽에 이면 개방했을 때 그 서비스 면적, 발코니라고 하죠. 그 부분이 그 동측이든 서측 쪽에 그 한 부분이 더 돼 있기 때문에 그 정도에서 서비스로 가져가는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요. 일 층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삼 미터 광폭짜리, 그러니까 이 점 오 미터 정도, 삼 이 점 오에서 삼 미터 정도의 광폭 개인 정원을 만들어 드려요, 저희가. 물론 필로티 세대는 제외되겠지만, 그래서 일 층도 개인적인 만족도를 높일 수 있게끔 그렇게 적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스포츠 관련된 다목적 체육관, 그 다음에 뭐 실내 수영장까지 담아서 그 메이저 브랜드와도 충분히 견줄 만한 대규모 단지에 대한 부분의 특징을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기대감이라는 게 일단은 이렇게 보니까 이뻐요. 집은 내가 있는 공간이 시간이 많잖아요. 근데 집이 이뻐야 돼요. 근데 이뻐요. 그래서 풍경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양주 옥정 신도시는 휴먼 도시라는 이미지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도시 속에 자연이 공존하고 그 속에서 삶이 펼쳐지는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면 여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.
양주옥정신도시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는 양주옥정 지구의 역대급의 단지이며 최고의 기술진이 모여서 입주민 여러분께 최고의 만족감을 드릴 것입니다.